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삼십일 금요일 아침 열 시, 아홉 시 오십일 분, 여기는 제주도입니다. 저는 어제 부산에서 완도까지 이백구십구 킬로미터 어, 차 몰고 와가지고, 에, 배 타고 여기 아침 다섯 시 반에 내렸어요. 자, 여기는 오일장에 있는 식당인데요. 음, 제가 제주도에서 십삼 년째 살고 있는데 이 집 음식 제일 잘해요. 예, 제가 그래서 카메라 들었는데요. 이 동그랑땡도 색깔 보세요. 색깔이 다르죠. 단 집하고요. 이거 고사리 한라산에서 딴 고사리예요. 엄청 맛있어요. 어, 이거 미역이요. 이거 시금치, 야채 사라다, 그 다음에 고추, 예, 감자, 버섯. 완전 자연식이에요, 이 집이요. 예, 김치도요. 이 집 주인이요, 전주 덕진에서 식당을 하신 분이라 완전 전라도 맛이에요. 연뿌리, 콩나물 완전 전주 맛이에요. 계란, 잡채, 두부, 예, 닭고기, 예, 그 다음에 예, 가자미고, 이거 돼지, 제주도 흑돼지요. 어, 제가 아침에 주인이 줘서 먹었는데 깜짝 놀란 거 얘기해 줄게요. 이거요. 식혜를 줬는데요. 완전히 옛날 엄마가 해준 맛이에요. 예, 이 집은요, 어, 만 원이에요. 예, 만 원이고요. 어, 밖에 나가서 보여줄게요. 이게 오일장이에요. 유명한 제주 민속 오일장이고요. 여집이 인선의 집이에요. 인선의. 인선의 향토 뷔페인데요. 아침 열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요. 예, 오, 오일장 동길 삼십사 번지예요. 예, 이 집 정말 주인이 깔끔하셔가지고 잘 해놨어요. 이 정원 보세요. 예, 진짜 잘 해놨어요. <laughs> 예. 예. 지금 문 열기 이 분 전이라 아직 손님 없어요. 근데 여기는 하루에 한 삼백 명 정도 와요. 예. 주방도 엄청 깨끗하고요. 예, 어제 제 생일이었는데, 어, 이 집에 와서 밥 먹으려고 굶고 왔어요. 예. 제주에 오시면 연락 주세요. 제가 이거 꼭 사드릴게요. 예. 뭔 일이 안 되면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로 전화 주. 힘내세요. 화이팅.